부모는 정말 이상하죠. 자꾸 한 입으로 두 말 합니다. 일구이연합니다. 너 당장 나가버려! 하다가도 애가 진짜 나가려고 하면 이 시간에 어딜 뛰어나가! 그러죠. 야, 이럴 거면 공부고 뭐고 당장 때려쳐! 그래놓고 잠시 뒤에 빨리 들어가서 문제집 안 풀어! 그래요. 그 이중성이 부모의 특징이에요. 부모의 일구이연은 사랑이라고 하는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그런 의미에서 일구이연 하십니다. 여러분, 일구이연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일구이연? 한 입으로 두 말한다 이 뜻이잖아요. 말 뒤집기, 말 바꾸기 뭐 이런 거. 사실 사람들이 일구이연 하지 마, 일구이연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표현하는데 이 일구이연이라는 사자성어는 뒤에 말이 네 글자가 더 붙어있는 원래 일구이연 이부지자 이렇게 돼요. 근데 사람들이 일구이연만 하는 거거든요. 뒤에 말이 너무 험악한 말이다. 일구이연 한 입으로 두 말하는 놈은 이부지자, 애비가 둘인 놈이나 마찬가지다. 이, 이 뜻인 거죠. 욕이에요, 욕. 험한 말입니다. 그 정도로 일구이연 하지 마라 이 뜻이죠. 일구이연 안 좋은 말이다 이거예요. 정치인들 일구이연 하니까 자꾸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당선되면 하겠다 했다가 당선되고 나니까 안 하고 절대 그런 일 없다 했는데 알고 보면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일구이연 하는 일에 대해서 그렇게 좀 안 좋은 정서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말이죠. 이렇게 일구이연이 안 좋은 뜻으로 사용되고는 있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때로는 일구이연이 좋을 때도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데리고 결혼 허락을 받으러 부모님을 찾아뵀는데 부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로 허락하지 못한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눈에 흙을 뿌리지도 않았는데 좋다. 그럼 꼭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라고 했다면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부모님 왜 일구이연 한 입으로 두 말 하십니까? 하고 따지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왜 설득했습니까? 제발 부모님이 지금 했던 말 제발 좀 뒤집어 달라고, 제발 일구이연 해달라고 설득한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목, 목사님들이요, 제가 옛날 전도사님, 전도사 시절부터 정말 그 옛날 전도사 시절이 뭐야? 옛날에나 중고등부, 중등부 회장, 고등부 회장 그 십 대 시절부터 예, 제발 좀 일구이연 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나 누가 이제 막 교회 안 나올 때, 아, 나 아직 교회 안 나가, 아, 안 나가, 아, 이랬던 애들 나 이제 교회 다시 나갈래. 이, 이 말 뒤집는 거 너무 기다렸어요. 어떤 때는 제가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렇게 되게 하려고. 네. 그런 거죠. 그게 왜 나쁜 거예요? 일구이언, 그렇죠? 만약 제 아들이 말썽을 크게 피워가지고 제 아내가 애들한테 너 이제부터 용돈 한 푼도 없을 줄 알아? 그랬다고 쳐봐요. 물론 제 아내는 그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는 아주 인자한 엄마입니다. 인자한 엄마. 어? 하지만, 네, 하지만 얘를 상상력을 동원해서 상상력을 했다고 쳐보세요. 근데 며칠 뒤에 엄마가 마음이 확 풀어져가지고 자, 이번 주 용돈이야 하고 딱 주는데 이 정의감과 의협심에 불타는 제 아들이 어머니 왜 한 입으로 두 말 하십니까? 일구이언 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 돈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얘는 효자일까요? 바보일까요? <laughs> 여러분, 일구, 일구이언이라고 해서 일구이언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죠. 안 된다고 하는 거 된다고 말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내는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설득이라고 해요. 설득. 아이, 나는 이 회사 제품 안 써. 이러는 걸 아이, 회사 제품 한번 써보세요. 우리 제품 좋아요. 이렇게 설득해서 그럼 한번 써볼까? 이렇게 만드는 게 영업인 거고 설득이잖아요. 아이, 나 예수 안 믿어요 하는 건 예수 한번 믿어볼까? 라고 일구이언하게 만드는 게 설득이고 전도잖아요. 상대방이 한 말을 뒤집도록, 즉 일구이언하도록 우리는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의 큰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니 일구이언은 경우에 따라서 아주 부정적인 어감의 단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구이언이 우리에게 굉장히 행복감을 주는, 또 우리가 추구하는 인생이기도 해요. 역설적으로. 자, 한참 동안 우리 일구이언 얘기 계속했는데 이제 오늘 본문으로 좀 어, 들어가 보십시다. 오늘 이제 교회록 구약 본문인데요. 사실 이 본문을 잘 읽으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교회록 호세아서 본문을 잘 읽으면 뜻밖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일구이언 하신다는 걸 우리가 깨닫게 돼요. 자꾸 일구이언을 하세요. 오늘 이제 호세아서 일 장이잖아요. 호세아서 일 장이니까 호세아서의 제일 첫 부분, 제일 앞부분이에요. 이제 거의 서론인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불러서 한 가지 아주 특별한 일을 시킵니다. 제가 종종 얘기했지만 이게 예언자 상징 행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서만 예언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예언자들의 삶을 통해서, 뭐 어떤 행동을 통해서, 뭐 그렇게 해서 어떤 예언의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아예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경우가 있어요. 뭐 너는 뭐 옷을 벗고 뭐 어디에 누워 있어라, 뭐 오른쪽으로 돌아서 얼마 동안 있어라, 왼쪽으로 돌아서 얼마 동안 있어라, 이런 걸 백성들에게 보여주면서 시각적으로 알게 한, 그걸 이제 예언자 상징 행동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호세아가 다른 예언자들보다 이 예언자 상징 행동을, 상징 행위를 제일 호되게 명령받은, <laughs> 제일 힘들게 명령받은 예언자가 호세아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다른 예언자들은 끽해봐야 뭐 몇십 일, 뭐, 뭐 이런 거거든요. 몇, 뭐, 뭐, 몇 달, 뭐 이럴지 모르겠는데, 호세아는 그냥 평생이에요. <laughs> 예언자 상징 행동이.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뭘 명령하시냐면, 야, 너 결혼해. 결혼해. 장가가. 근데 누구랑 결혼하느냐? 행실 난잡하기로 유명한 여자를 골라서 결혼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게 마치 멀쩡한 남편 아내 두고 밖에 나가서 엉뚱한 사람이랑 바람피는 거하고 같기 때문에 호세아가 그 상황을 자신의 삶으로 재현함으로써 그 안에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시각적으로 담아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호세아가 어떻게 합니까? 까라면 까야죠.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으니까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 결혼을 합니다. 행실이 안 좋은 여자죠. 오늘 본문에는 이제 고멜이 바람피는 얘기가 안 나오는데 이제 뒤로 가면 계속 고멜이 계속해서 바람피고요. 예, 그러면 또 호세아가 가서 달려가지고 데리고 오고 막 그게 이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그렇게 이제 상징행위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결혼 초반에는 어쨌거나 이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서 아이가 세 명이 연달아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태어난 그 아이들의 이름을, 자식들의 이름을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붙여라 저렇게 붙여라고 이름 붙이는 걸 하나님 지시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그 이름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으시는 거거든요. 종종 그렇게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자기 자식의 이름을 통해서 예언 행위를 하기도 했고요. 호세아도 지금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자기 자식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거기에 이름에 담는 거죠. 자, 첫째 아이의 이름, 첫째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짓도록 했습니다. 이스르엘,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르엘. 네, 무슨 뜻일까요? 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라. 아멘. 요 이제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열왕기 같은 데 보면 이제 아합과 예후에 얽힌 그런 아주 비극적인 스토리들이 있어요. 거기에 관련된 호칭이 이제 이스르엘인데 거기까지는 제가 오늘 시간 관계상 설명하지 않고요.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단어 뜻만 말씀을 드립니다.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흩으신다.
이게 실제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죠. 그리고 이 말씀, 사절 말씀 뒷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입니다. 아, 참고로 한 가지 더 여러분께 말씀드리자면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단되어 있다는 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남북으로 분단되어 있는데 보통 예언자들이 이스라엘이라고 얘기를 하면 북쪽을 얘기하는 거고 유다라고 얘기하면 남쪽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본문은 유다 족속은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보다는 조금 도찐개찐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시기에는 조금 나았던 것 같아요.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예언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스라엘을 패한다라고 하는 건 북왕국이 이제 아수르한테 멸망당할 거다 이 얘기고, 예, 남왕국은 좀 별도인 거예요. 별도인 거예요. 남왕, 남유다 왕국은 이제 나중에 멸망하게 되는 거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패할 것이다. 나라를 패할 것이다. 이스라엘 흩어버리실 것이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아이가 태어났어. 둘째 아이가 딱 태어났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짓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루하마. 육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라. 자, 그 거기에 로루하마의 왼쪽에 일 숫자가 조그맣게 써 있는 거 보이세요? 예, 그 각주가 보이시죠? 그 일 써 있는 부분을 좀 따라서 밑에 찾아서 읽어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뜻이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로루하마의 뜻은 봐주지 않는다 이 뜻인 거죠. 쉽게 말하면 불쌍하게 안 여긴다는 거예요. 그 뜻이에요. 어려움을 당해도 딱해도 동정도 위로도 받지 못하는 존재 라는 뜻이에요. 로루하마가 천덕꾸라는, 천덕꾸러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대접하겠다. 너희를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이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무시무시하죠. 자, 그 다음에 셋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셋째 아이의 이름은 역시 하나님 중에서 주셨는데 그 아이의 이름은 로암미였습니다. 어감은 참 예뻐요. 로암미. 네. 근데 어감은 예쁜데 속뜻은 전혀 예쁘지 않아요. 구 절 말씀 읽읍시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거기도 로암미의 앞에 이 숫자 이 써있죠? 그 이 써있는 대로 쭉 따라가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백성이 아니라 내놓은 자식이라는 거예요. 호적 파라는 얘기예요. 너랑 나랑 연 끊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과 우상숭배의 그 타락상이 얼마나 극심하셨던지, 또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 진노하셨던지, 제일 먼저 이스라엘 하나님이 흩으실, 흩으실 거다 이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부모가 자식에게 너희 놈의 자식 오늘 다리 몽둥이 분질러 줄 줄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흩으실 것이다. 가만 안 둘 줄 알아 너.
그 다음에 둘째 아이 로루하마, 이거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부모가 자식한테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냐면 너 울고불고 해봐도 아빠 엄마가 눈 하나 깜짝할 줄 알아? 국물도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이건 뭐예요? 부모가 자식에게 나가. 이렇게. 호적파. 우리 연 끊자. 너 이제부터 내 자식 아니다. 뭐 이런 상황인 거죠. 풀어서 얘기 적용해 보면. 자, 여기까지 보면 우리 하나님은 정말 자식하고 당신의 백성들하고 아예 연을 끊어버리려고 독한 마음 품은 부모처럼 보입니다. 근데 말이죠. 여기 부모의 입장 돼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실제로 부모가 특히 이렇게 독한 말하는 부모가 여기 보니까 이런 독한 말 이나마 할 만한 분들이 여기 또 안, 안, 안 계시네. 또 보니까 그게 좀 허점이네. 오늘 우리 다 좀 그렇게 좀 얘기할 만한 사람들이 좀 있어야 공감이 되는데 여기는 또 이런 말이나마 하지 않으실 만한 다 좋으신 분들만 있어서 하여튼 상상을 해보세요. 이렇게 독한 말을 하는 부모가 진짜로 자기 자식을 외면하고 연 끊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의 없죠. 방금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놈의 자식 벌 주겠다, 국물도 없다, 연 끊자, 호적 팔아, 나가라 해놓고는 곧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구 절까지 읽었잖아요. 그 구 절까지 그 서슬퍼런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주 무시무시하게 나오는데 딱 십 절 되는데 중간에 구 절에서 십일 절 중간에 뭐 십 절 완충작용하는 말씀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구 절에 막 로아, 막 내 백성 너를 버, 내가 너를 버렸다 이래놓고 십 절에 딱 뭐라고 나오냐면 그러나, 자 그러나 하고 딱 나갑니다. 그러나 계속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다. 그러니까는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빼놓고 십 절만 읽으면 이거는 그냥 아이고 내 새끼 우쭈쭈쭈쭈 하는 그런 위대한 축복의 말로 보일 정도예요. 번성하게 될 것이다. 바닷가의 모래처럼 셀 수 없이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다라고 선언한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바로 거기 보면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했던 그곳에서 너, 너, 너 내 새끼 아니야. 너 나가. 너 호적파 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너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야 라고 내가 선언할 거야.
바로 한 절 위, 멀지도 않아요. 바로 직전 구절에서 셋째 아이 이름 로암미라고 지으면서, 지으라고 하시면서 너희는 내 백성 아니야. 나는 너희 하나님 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해 놓고는 바로 그 다음 절 십 절에 그 세를 못 참고 그 세를 못 참고 하나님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할 거야. 내가 아니라고 했던 그곳에서 할게. 말 바꾸는 거예요. 일구이연도 이런 일구이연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근데요, 부모는요 원래 이래요. 부모들은 원래 일구이연하는 사람들이에요. 동유럽 신화에 이런 게 있습니다. 동유럽 신화에 한 신이 산에서 길을 잃은 한 인간을 만납니다. 그리고는 이 신이 이 인간을 불쌍히 여겨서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와요. 그리고 뜨끈뜨끈한 빵을 만들어서 같이 먹습니다. 나눠 먹습니다. 근데 이 신은 입술도 두껍고 신이니까 뜨거운 것도 그냥 한 입에 그냥 팍팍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 인간은 뜨거운 걸 곧바로 먹을 수 없잖아요. 엄청 뜨겁게 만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조금, 조금씩 뜯어가지고 불면서 먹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신이 재밌으니까 묻는 거예요. 그대는 왜 호호 불면서 먹는가? 그래서 인간이 대답합니다. 호호 불면서 음식을, 뜨거운 음식을 식, 차갑게 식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 참 재밌구만. 그러고는 둘은 친구가 되었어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신이, 이번에는 신이 인간의 집으로 놀러 갔습니다. 마침 인간은 겨울나기를 위해서 땔감 준비하느라고 밖에서 이제 장작을 막 패고 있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인간이 갑자기 장작 패던 도끼를 내려놓고 손을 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신이 또 얘기 묻습니다. 그대는 이번에는 왜 입김을 부는가, 호호 부는가? 그러자 그 인간이 대답합니다. 호호 불어서 손을 따뜻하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신이 화를 버럭 내죠. 너희 인간들은 한 몸에 두 개의 영혼을 갖고 있구나. 지난번에는 뜨거운 걸 식히기 위해서 호호 분다고 그러더니 지금은 또 차가운 걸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호호 분단 말인가? 두 개의 영혼을 가진 위선자인 너희 인간들과는 친구가 될 수 없다. 그러면서 그 신은 떠나갔다는 이야기예요. 분명히 이 이야기에서 인간은 한 입으로 두 말을 했습니다. 차갑게 식히기 위해서 호호 분다고 했다가 따뜻하게 덮이기 위해서 호호 분다고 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분명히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일구이연입니다. 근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중에 이 인간이 잘못 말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이 인간의 이야기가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없으시잖아요. 실제로 우리는 뜨거울 때도 호호 불고 차가울 때도 호호, 호호 붑니다.
우리는 압니다. 그 말이 거짓이 아님을. 하여튼 뭐라고 설명을 과학적으로 설명을 하기 전에 일단 직관적으로 우리는 알아요. 인간의 체온과 입김을 갖지 않은 그 신이 인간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이것을 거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혀 정반대되는 두 개의 말을 한다고 했을 때, 말씀하셨을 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이 거꾸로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뜨거울 때 호호 분다, 차가울 때도 호호 분다 라고 하는 형태의 예, 반대되는 모습이지만 틀리지 않은 말일 수 있다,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우리를 꾸짖고 심판하시겠다고 하고 또 어떤 때는 용서하시고 복주시겠다고 하시는 것도 그런 맥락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겉으로 볼 때는 완전히 다른 메시지 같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의 맥락 안에서 한 흐름입니다. 그 맥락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부모가 자식을 따끔하게 꾸중할 때나 부드럽게 축복하고 품어줄 때나 완전 정반대되는 서로의 서로 완전히 정반대되는 그런 말을 할 때도 그 밑을 흐르는 하나의 공통분모가 있는데 그건 바로 자식을 향한 한결같은 사랑이에요. 그 사랑이 하나의 맥락으로 흐르면서 경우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서로 반대되는 모양의 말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단지 그 말 한마디만 똑 따가지고 와서 하나님이 조울증이네, 하나님이 일구이언을 하네, 모순이 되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서로 반대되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만났을 때 우리는 우리 인간의 머리로 우리의 이해력으로 구분 짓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율법과 복음. 하나님께서는 왜 율법을 주셔서 인간을 힘들게 해놓고 또 복음을 주셔서 해방시키는가? 같은 하나님. 심판과 용서. 하나님께서는 왜 심판하겠다, 국물도 없다 말씀하시다가 어느 순간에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게 나의 뜻이다, 용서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행위와 믿음. 행위 없는 믿음은 죽은 거라고 했다가 행위로 구원받지 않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라고 했다가, 아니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가르침이 성경이라는 한 책에서 동시에 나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읽으면서 그것을 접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하나의 입김으로 차갑게 식히기도 하고 따뜻하게 덮이기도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일구이언 하실지라도 우리는 이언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일구, 하나의 입이라고 하는 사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을 우리가 좀 공감할 수 있고 이어받을 수 있고 좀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부모가 자식 혼낼 때 말 정말 독하게 하는 분들이 종종 있지요. 너 이럴 거면 부모 자식 이양 끊자. 내가 다시는 이 부모 노릇 할 수가 없다. 그러다가 잠시 후에 버럭 또 고함 지르죠. 근데 이번에는 버럭 고함 지르는 내용이 약간 이상합니다. 뭘 잘했다고 그렇게 서 있어? 빨리 들어가서 씻고 밥 안 먹어? 그런 거죠. 그리고는 또 후라이팬에다가, 후라이팬에다가 생선 올리고 굽습니다. 치키치키치 구우면서 자식들 들으라고 어, 혼잣말인 척 막 또 얘기하는 거예요. 어이구 내 팔자야. 어, 저것도 자식이라고. 내가 또 이 밥을 해가지고서 저 턱 밑에다 갖다 받쳐야 되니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면서 또 국 끓이고 찌개 끓이고 나물 무치고 그래서 자식한테 차려줍니다. 제 어머니 얘기예요. 제 어머니. 그렇게 얘기 듣고 혼나면서 자랐어요. 제 어머니. 예. 고생스럽게 성격도 좀 갈갈하셔서 부모는 정말 이상하죠. 자꾸 한 입으로 두 말 합니다. 일구이언합니다. 너 당장 나가버려! 하다가도 애가 진짜 나가려고 하면 이 시간에 어딜 뛰어나가! 그러죠. 야, 이럴 거면 공부고 뭐고 당장 때려쳐! 그래놓고 잠시 뒤에 빨리 들어가서 문제집 안 풀어! 그래요. 그 이중성이 부모의 특징이에요. 부모는 일구이언하는 존재입니다. 한 입으로 뜨거운 입김과 차가운 입김을 모두 불어야만 자식을 키워낼 수 있는 존재가 부모입니다. 자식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꾸중을 하고 독한 말을 하지만 그래 놓고서 또 마음이 아프고 불편해서 끙끙 대다가 좀 용서의 판을 또 깔아놓는 그렇게 일구이언하는 존재가 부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때 하나님도 그러하십니다. 하나님도 그런 의미에서 일구이언하십니다. 부모의 일구이언은 사랑이라고 하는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시편 백육 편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을 지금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자, 여기서 사십오 절에 뜻을 돌이키사 라는 표현이 눈에 보이십니까? 뜻을 돌이키사.
이게 일구이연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다 그냥 멸망시키겠다. 모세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더 이상은 저렇게 불순종하는 백성들 내가 거둘 수가 없다. 그러니까 모세가 엎드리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차라리 저를 죽여주시고 저를 멸망시키시고 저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그러면 그러면 <laughs> 이러면서 이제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뭐 그런 게 다 성경에 계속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모든 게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거든요. 그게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지금 지금 읽은 그 시편에 나오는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이거예요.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다시 말을 바꾸시는 거예요. 일구이연. 그리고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시고도 회개하면 뜻을 돌이키는 분입니다. 그래서 죄를 용서하시는 권세가 있으세요. 만약 하나님께서 일구이연 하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오히려 더 비극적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이유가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결정 내리셨는데 거기에 대고 우리가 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까? 도와달라고. 한번 그분의 눈밖에 난 죄인 어떻게 돌이킬 수 있습니까? 일구이연하지 않으신다면. 하지만 다행히 우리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는 분입니다. 다시 고쳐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심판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회개하고 부르짖고 노력을 하면 뜻을 돌이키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러니 그분의 일구이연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은혜로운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성경을 일독했는데 몇몇 부분에서 제가 말씀 읽는 게 너무 이해가 잘 안 가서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쭉 읽다가 레위기에서 한번 부딪혔고 그 다음에 이제 부딪히는 게 이제 예언서 말씀이거든요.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다니엘 뭐 이건 너무 좀 상징적인 이야기도 많고 배경 지식이 없으면 그, 그 세계사의 그 흐름이라든지 이런 배경 지식이 없으면 또, 또 문학적인 그런 비유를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이 없으면 이, 이 이야기가 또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서 그게 좀 어려웠고 그 예언서를 읽으면서 또 하나 제 마음에 부딪혀왔던 정서적인 어려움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일관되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무슨 조울증 환자, 좋았다가 그냥 우울했다가 이런 모습 보는 것 같은 이미지를 느꼈어요. 예언서를 보면서 그 당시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막 우리에게 무시무시한 심판과 경고를 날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문맥의 톤이 바뀌면서 주님의 날이 이를 것이다. 그때는 사막에 강이 흐르고 사자와 양이 뛰어놀고 막 그렇게 해피한 약속을 막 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해가 잘 안 갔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수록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체험을 하고 이러저러한 일들을 많이 경험할수록 아하, 우리 하나님 때로는 차갑게 식히려고 호호 불기도 하시고 때로는 따뜻하게 덮이려고 호호 불기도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서로 다른 두 얼굴을, 서로 달라 보이는 두 말투를 모두 다 감사함으로 받아야만 합니다. 식히기 위해서든 데우기 위해서든 그 입김은 오직 한 분의 입에서 나오는 일구이김, 일구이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이중인격자도 아니시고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는 조울증 환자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입김이에요. 하나의 입김인데 내가 지금 차가우냐, 내가 지금 뜨거우냐에 따라 하나의 입김인데 나를 데펴주기도 하고 나를 식혀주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한 입에서 나오는 한 입김일 뿐이에요. 아무튼 은혜입니다. 아무튼 사랑입니다. 차가운 말씀이든 뜨거운 말씀이든 부드러운 손길이든 매서운 손길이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긍휼이십니다. 이언이 아니라 일구입니다. 오직 사랑의 입, 하나님의 말씀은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여러 버전의 처방이라는 것을 믿고 따르시기를, 그 일구이언의 은혜 가운데 있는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